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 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오늘도 주 안에서 또 복되고 귀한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가 위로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주변 분들 좀 여러분들 좀 이렇게 cheer up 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 위로해 주시고, 또 아마 그 가족 중에 혼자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 좀 특별히 더 많이 신경을 쓰셔서 좀 여러분들의 세밀한 그러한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혼자만 아니다라는 그러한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열왕기상 19장 15절부터 18절의 내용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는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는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의사이자 심리학자인 폴 투르니에라는 그러한 사람은요, 요즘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겪게 되는 그러한 아픔, 질병을 아마 고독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독한 세상, 특별히 요즘같이 사람을 만날 수 없는 그러한 자가격리를 하고 있는 모든 이 땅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특별히 가족이라도 있어서 그래도 집에서 또 말할 사람이라도 있으면 괜찮은데, 아마 이렇게 우리 청년들도 그렇고요, 또 여기 이민을 오거나 또 유학을 온 그런 많은 사람들, 혼자서 지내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혼자서 하루를 보내려니까 하루 종일 입을 떼지도 못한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가뜩이나 외롭고 힘들고 고독한데, 요즘 더 고독한 사람들이 많아지고요, 또 우울한 그러한 사람들이 참 많아지고 있다라는 그러한 얘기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는요, 왜 사람들이 외로우냐면은 더불어 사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밥도 혼자서 먹고 또 앞으로 사는 것도 결혼해 사는 것보다 그냥 혼자 사는 것이 편하고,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혼자 해결하려고 합니다. 옛날에는요, 이 친구들 중에서 비록 내가 아니더라도 정말 내 친구가 잘 나가고 그러면은 막 같이 축하해주고 같이 기뻐하고 또 그런 친구가 있다는 것을 막 자랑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에 뭐냐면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로 인하여서 괜히 자기가 이런 패배감을 듣게 되고 또 패배감을 갖게 되니까 괜히 우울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고독의 원인이 뭐냐면 그런 사람과 비교해 볼 때 자기 자신이 실망스러운 그러한 이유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한 자기 스스로도 기대치가 컸는데 그러한 기대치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에 오늘 우리는 그러한 이 고독감을 많이 가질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가족끼리 살아도 가족 속에서도 또 고독감을 느끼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이런 우스갯소리를 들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어떤 부부에게 이러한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만약에 다시 결혼한다면 지금 살고 있는 배우자와 다시 결혼하겠습니까? 라는 그런 설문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남편이 그 질문에 당연한 듯 자기는 다시 내가 태어나서 다시 결혼해도 지금 살고 있는 내 아내와 결혼하고 싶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옆에서 그 말을 듣고 있던 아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막 화를 내면서요. 뭐라고 하냐면, 아니 어떻게 당신은 자기만 생각하느냐, 나는 생각하지 않느냐. 그러한 우스갯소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처럼 가장들이 집에 들어가서도 외롭다라는 그러한 느낌을 많이 갖고요. 그리고 아이들도 가정 속에서 고독하다, 외롭다라는 그런 얘기를 참 많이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할 때 있어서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 외롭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교통이 없기 때문에 외로운 거예요. 그리고 또한 성도들과의 교통이 없기 때문에 외로운 거예요. 혼자만 신앙생활하는 것조차 것처럼 어려운 것이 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나는 나 혼자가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요. 우리가 같이 함께 모든 것들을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엘리야라는 그런 이 위대한 선지자가 이 두 번이나 오늘 본문 속에서 나만 혼자 남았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상황을 볼 때에 이 엘리야가 느끼는 감정은 뭐냐면 지금 자기 혼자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주변에는 이제 아무도 자기를 도울 사람도 없고 자기와 함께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도 없다라는 것들을 이 엘리야 선지자가 지금 느끼면서 굉장히 낙심에 빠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됐을까 생각해 볼 때 아마 엘리야가 너무 사역 때문에 번아웃이 되어갖고 그렇지 않았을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간이 궁극적으로 이렇게 극심한 피로나 또 연약함에 놓일 때, 그리고 또한 자기 인생이 자기 뜻대로 풀려가지 않을 때, 이런 자격지심이라고 할까요? 자기 혼자만 남고 자기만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또 자기를 바라볼 때에 이렇게 비하적으로 자기를 생각하는 그런 경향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형편이 어렵고 힘들어지면 슬퍼합니다. 서글퍼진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즘처럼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서 직장을 잃거나 또 이 매출이 급감을 해갖고 전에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할 때 이 사람들이 삶의 환경을 보면서 스스로가 굉장히 이 스스로를 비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사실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능력 있는 선지자가 이러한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는요, 오늘 지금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무기력감과 또 어떻게 보면 허탈감입니다. 사실 그 갈멜산에서 850명과 대결해서 이길 때만 하더라도, 그래서 그를 추종하는 그러한 모든 그 이 바알과 아세라 그 선지자들을 죽일 때만 하더라도 그는 아마 힘이 있었고 능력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이러한 이 권능을 그가 경험하고 큰 승리를 얻었을 때는 아마 의기양양해서 앞으로도 모든 일들을 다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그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을 돌아보니까요, 달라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전히 자기는 이세벨을 피해서 도망 다녀야 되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었고, 또한 그는 자기 환경 속에서 그 전에는 자기를 막 따르고 지지하는 사람이 많았을 것 같은데 자기 혼자만 남았다는 그러한 표현은 뭐냐면, 아마 그러한 그 이 이세벨의 그러한 이 핍박이 두려워서 자기를 지지하는 사람도 전부 다 등을 돌리고 다 떠나버렸지 않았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가운데 있어서 오늘 그 엘리야가 느끼는 감정은 허탈감입니다. 아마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고 또 자기가 바라는 것대로 모든 상황이 돌아가지 않자 이러한 극심한 극심한 우울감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요, 이렇게 더 큰 승리를 얻은 사람이 더 큰 허탈감과 허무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업을 해서 같이 안 돼도 이렇게 크게 비즈니스를 확장하고 사업을 크게 늘려서 했던 사람이 망하는 것과, 아니면 정말 작은 그런 규모의 비즈니스를 하다가 망한 사람이 이렇게 비교를 할 때 그 허탈감이 누가 더 클까요? 이렇게 크게 쓰임받고 또 크게 일을 벌이고 또 크게 사업을 했던 사람들이 무너질 때에 그 허탈감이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아마 엘리야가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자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높았고요. 자기는 평생 하나님의 종으로 능력 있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두려워서 피해서 로뎀나무 아래서 지쳐 번아웃 되었을 때에 그가 자기 자신의 초라함을 보면서 깨달았던 건 뭐냐면 참 내가 연약한 존재구나. 내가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구나 라는 것들을 그는 깨닫고 거기서 겸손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안 좋은 쪽으로 depress가 돼갖고 낙심하고 우울감에 빠지는, 그래서 스스로가 죽기를 원하는 그러한 감정에 놓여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러한 가운데에서 엘리야의 인생에 개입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먼저 그에게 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어떠한 그러한 요구도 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먹이시고 재우시고 또 그러한 가운데서 충분한 쉼을 주신 다음에 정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사명을 주시는데 우리 열왕기상 오늘 본문 19장 15절부터 16절에 세 가지 사명을 줍니다. 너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또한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그리고 엘리사라는 그러한 사람에게 기름을 부어서 너를 대신할 그런 선지자로 세우라라는 그런 하나님의 세 가지 사명을 주시고요. 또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다시 일어나서 걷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이러한 하나님의 만지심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새롭게 주신 사명을 가지고 다시 이 땅 가운데 그에게 무너진 자존감, 이러한 허탈감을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회복되는 것도 뭐냐면 남의 도움을 받고 삶의 형편이 조금 나아지는 것, 그리고 환경이 조금 풀리는 것이 위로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와 가치와 그런 목적을 찾는 것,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길 원하는 참된 위로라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그들을 보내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져버린 그러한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또 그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셔서 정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 땅끝까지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그러한 귀한 사명을 그들에게 허락하였을 때 그들에게 능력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들의 삶 속에 활력이 생기기 시작했고 자기의 존재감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또 하나 깨닫게 해주신 건 뭐냐면 엘리야는 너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십니다. 그 18절을 통하여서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7,000명을 남겨뒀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는 혼자가 아니라 네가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할 때 숨은 많은 조력자들이 너를 돕고 너를 지지하고 너와 함께할 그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면서 오늘 엘리야에게 그러한 큰 하나님의 위로를 허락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의 일은 중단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일은 중단되는 법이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쓰임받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일을 그 자리를 통하여서 하게끔 하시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우리가 설령 인생의 쓰디쓴 그러한 이 고난의 그러한 터널을 지나갈지라도 그것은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사실 우리 지난 우리 주일날에 이 부활절 예배를 드렸는데 이러한 부활절 예배를 드릴지 누가 생각이나 해봤겠습니까? 아마 제 목회하는 그러한 모든 과정 속에서 아마 이 사건이 지나가고 또 먼 훗날에 바로 오늘과 같은 일, 또 이번과 같은 그러한 사태를 아마 되돌아볼 때에 아, 그때는 그러한 고난도 있었고 그러한 경험도 있었다라고 하면서 아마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얘기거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이 삶이라는 것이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은 잠깐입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목적은 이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 부르시고 사용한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 역시도 목회를 하면서 때때로 제가 혼자라고 생각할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하나님이 또 돕는 자들을 보내주셔서 목회가 결코 저 혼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그러한 하나님의 예비하신 그러한 사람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데 전혀 예기치 못한 사람을 불러서 또 다시 사용하셔서 아, 그렇다. 교회라는 곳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비록 목사인 제가 이 자리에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교회라면은 결코 또 다른 사람을 세우셔서 하나님이 계속 일하시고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있을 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그냥 하나님께 붙들려 쓰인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또 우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요, 그 앞에 엘리야에게 세미한 소리로 응답하셨다고 그래요. 큰 소리로 응답하신 게 아니라 그 11절 12절을 보니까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 그 산에 서 있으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세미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갈멜산에서 하나님을 정말 간절히 외치고 찾을 때도 하나님이 역사했지만 지금 힘을 잃고 낙심하고 허탈감과 또 우울증에 빠진 그러한 그 엘리야에게 찾아가셔서 세미한 소리로 그에게 또 찾아가셔서 역사하시고 그를 붙들어 일으키시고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러한 세미한 소리를 들으시고 여러분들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서 정말 위로를 사람에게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받으시고, 그리고 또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거룩한 종으로 쓰임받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일으켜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낙심 가운데 우리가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돕는 자 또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도 그 엘리야에게 7,000명의 아버지 남은 자를 하나님 보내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도 하나님 이렇게 남겨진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또한 우리 역시도 이렇게 남겨진 그러한 7,000명의 한 사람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그러한 나라에 정말 이 벽돌 한 장이 되는 그러한 마음으로 쓰임받기를 원하오니 우리 한 심령 심령들을 하나님 붙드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그 풍성한 위로와 긍휼이 우리의 성도들의 삶 속에 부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